애들 이동 중.
확인.
아, 분위기 좋다.
할 수 있어 우리.
벽돌 왼쪽에서 와요, 왼쪽.
확인. 자, 오른쪽으로 이동, 오른쪽으로 이동.
오른쪽으로, 오른쪽. 우로 이동, 우로 이동.
바나나 보트 타는 것 같네. 오른쪽.
오른쪽.
왼쪽.
왼, 아, 왼쪽이야? 오케이. 아,
아니, 아니, 오른쪽, 오른쪽.
창식이님 부주예요?
아니요, 저, 저 부주가 없습니다.
아, 향이님이에요?
애들, 애들 와요.
아니야, 맞아.
애들 내려와요, 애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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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봉, 자,
칼리부터, 칼리부터.
칼리 위쪽 열두 시 방향이에요.
네. 칼리 찍어야 돼요.
칼리 위쪽 벽에 위쪽 벽에.
있어요.
칼리, 칼리 좀 더.
칼리 넘어갔고 넘어갔어요.
운티브.
잡았고.
재봉우주 있어, 재범이, 재범이,
재범.
오케이, 재범.
중앙.
야, 재범우주 아홉 시 찍어! 재범, 재범우주 찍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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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, 재범우주.
재범우주.
보스 딸피.
보스 개딸피.
칼리, 칼리, 칼리.
칼리 쳐, 칼리, 전부 다 칼리.
칼리, 칼리, 칼리.
칼리 쳐야 돼, 칼리, 칼리, 칼리. 보스 못 치게. 먹었다, 야, 보스.
나이스, 나이스.
템부터 주워, 템부터, 템부터 주워하고, 토글, 토글, 토글.
아, 근데 형도 다른 사람들 보니까 전설 되게 많이 뽑았더라. 나는 왜 안 나오? 아니, 돈 얼마 안 썼는데 바로 뜨던데. 아니, 나는 왜 항상 이런 거 안 나와? 속상하게. 참, 가끔 이런 거 보면 진짜 진짜 나 운 없어. 참, 진짜로. 어, 꽤 먹었긴 했는데 영 시원찮다, 템들이. 나만 전설 없어. 야, 보라색 한 개 떴다. 이게 맞나? 두 개, 세 개.
네 개. 야, 한 개도 안 뜬다고? 야, 야! 신화도전 가보겠습니다. 아, 제발 한 개만 떠줘. 그 개, 그 개뽀록으로 제발. 개뽀록으로 제발 하나만 떠줘 제발. 개뽀록 제발. 아니야, 보라색 말고 제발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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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진짜! 와 진짜! 와! 와! 와 개뽀록! 와 뭐야? 어머 진짜? 어머! 어머 얘들아! 뭔데? 아니 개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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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에? 예? 아니 형들 천둥새가 좋아요? 이게 좋아요?
아, 이게 좋네. 아니, 미쳤다. 아니, 형들. 아니, 헐레. 아니, 나 진짜 개뿌러. 에? 어머! 아, 이걸? 이거, 에? 예? 아니, 이걸 주신다고요? 에? 어머, 말도 안 돼. 아니, 와! 아니, 나 진짜, 형들, 나 진짜 아무, 아무 생각 안 하고 뽑았어. 어머, 뭐야, 맙소사. 어머, 맙소사. 소사야, 소사야, 맙소사야. 야, 이걸? 야, 이걸 주신다고요? 마방진도 이제 영물 가서 영지버섯 먹여서 레벨 올려. 이거? 그니까 이게 뜨네? 아니 형들, 나 진짜 이런 거 나 진짜 안 줘서. 어머, 얼라리요. 아니 진짜, 아니 형들, 아니 나 진짜, 아니 나 이거 뽑기 전에 뭔 말한 줄 알지? 진짜 개뽀록을 한 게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게 그게 진짜 개뽀록으로 뜬 거야 이거. 아니 이거를? 이거를 준다고요?